왜 있어?
여기 오셔서 총리 후보자는 거기 가서 계셔야지.
고생하시네. 아이고, 고생하시네. 난 여기 뉴스에서만 뵙고. 앉으셔, 앉으셔. 식사는?
우리 김밥 먹었죠? 웰빙 간식, 웰빙 나는 언제 단식한다 그랬나?
아, 단식하시는 건 아니지?
단식한다고 얘기하는 단식은 왜 해요?
아니, 단식하지 마. 단식 위험해.
단식해도 안 내려올 거잖아.
응? 아니, 내가 내려와서
단식하면 내려올 거야?
자,
좀 자료 좀 내요, 자료 좀. 우리 당 인사청문위원들이
아니, 나 자료 다 갖다 줬는데 그걸 보지 않고 들어오질 않대.
아니 무슨 마지막 증여세 낸 거 자료 낸다고 안 냈다는데 무슨
아니야, 다 갖다 드렸는데 보질
다 냈다고?
얘기야.
않으셔요.
응?
보질 않으시고, 그 누구야, 주진 의원이 사과를 하셨으면 나머지까지 다 드리려고 그랬어.
아이 참 무슨 얘기를. 아니 자료 안 낸다고 우리
그럼 저한테 줘.
아니야, 아니야, 못
<laughs> 그럼
자료 내
들으셨구나.
저한테 줘.
잘못 들으셨구나.
자료
자료를 다 드렸어요.
아니 증여세 자료 안 냈다고 그러니까 그거나 빨리 내세요.
근데 그걸 안 보시더라고, 몇 시간 동안. 아니, 자료를 다 안
그냥
나도
보시니까.
열람을 하고 안 봐서 그냥 가져가신 거네.
아니, 꼭 들어오셔야지.
자료를 안 내셨다고 우리 당
하여간 고생들 하셨어요.
무슨 고생을 했어요.
의원들이 그러니까.
에이.
자, 수고.